반갑습니다. 동네살롱 다온쌤입니다. 요즘 운동들 많이 하시잖아요. 각자 본인한테 맞는 운동이 있어서 여러 가지 운동이 많으신데요. 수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수영도 좋긴 하죠. 유산소 운동이고, 이렇게 두피 트러블이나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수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영장 물이 어떤 수질 상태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수영을 좀 다녔어요. 수영을 다녔는데 두피나 모발이 안 좋아서 그만둔 게 아니고 제 몸이 너무 뻣뻣해서 <laughs> 그만뒀습니다. 이제 접영을 들어가야 되는데 접영이 이렇게 웨이브를 타야 되지 않습니까? 웨이브를 타야 되는데 제가 몸이 너무 뻣뻣해서 웨이브를 못 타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수영 강사님이 아이고 이 나무 토막 할 정도였는데, 아 그때는 아가씨였네. 아줌마는 아니고 그 정도로 이렇게 뻣뻣했습니다. 그래서 요가도 다녀보고 했는데 이 뻣뻣함은 잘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을 그만두고 헬스를 하면서 이제 근력녀로 이제 거듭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력녀가 아니고 계력녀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 손아구 힘이 엄청 세졌습니다. 그래갖고 허벅지도 조금 굵어졌고요. 저는 헬스가 저랑 맞는 것 같아서 이제 헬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가지 운동을 택하셔가지고 한번 꾸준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뭐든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제가 잘 못해서. 수영장이나 요즘 워터파크도 많이 가시잖아요. 물에는 화학약품이 소독을 해줘서 이제 우리가 그 물에서 이렇게 열심히 노는데, 수영장 물의 수질 상태를 측정하는 게 뭐냐면은 대장균, 수소 이온 농도, 탁도 등으로 이렇게 수질 상태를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요. 우리 두피하고 모발이 건강했을 때 수소 이온 농도가 있어요. 우리 두피하고 관련이 있는 게 수소 이온 농도인데요. 수소 이온 농도를 일명 pH라고 불러요. 전문용어로 들어보셨을 거예요. 산성, 중성, 알칼리. 수영장 물은 그진 pH가 5.8에서 8.6 정도로 우리 두피의 적정 수소 이온 농도보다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죠. 알칼리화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두피와 모발이 건강할 때 수소 이온 농도 pH는 약산성이에요. pH가 4.5에서 5.5.
그렇기 때문에 수영장 물에 장시간 노출되다 보면은 우리 두피에 자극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두피의 수소 이온 농도보다 높은 물에서 장시간 이렇게 놀고 노출이 되다 보면은 우리 두피에 각질층이 있는데요. 이거 각질층이 얇아지게 됩니다. 각질층은 외부로부터의 세균이나 곰팡이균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각질층이 얇아지면은 세균이나 곰팡이나 알레르기가 유발될 가능성이 많겠죠. 수영장 소독약 성분 중에 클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물에 염분 이런 것들은 우리 모발을 건조하게 하고 손상을 시킵니다. 그래서 수영장 다니시는 분들 모발을 보면 썩 상태가 좋으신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전번에 수영장 다니시는 분인데 오셨는데 이제 파마를 하고 싶다 해서 파마를 해드리긴 했는데요. 두피 상태가 되게 안 좋으신 상태였어요. 수영장에서 몇 시간씩 운동을 하시고 그렇게 오다 보니까 두피가 수분이 오히려 있는 게 아니고 수분이 날아가고 없어서 되게 건조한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피 케어도 해드렸는데요. 우리 두피나 모발의 적정 제가 유수분 밸런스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수분이 너무 건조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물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서 수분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수영장 물에 소독 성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건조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영을 하실 때 이렇게 모는 천으로 된 것보다는 실리콘으로 된 걸 쓰셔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물 흡수가 덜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 친구 같은 경우에도 수영하면서 이렇게 수경을 끼잖아요. 수경을 끼는데 그 장시간 그 물에 노출되다 보니까 접촉성 피부염이 생겨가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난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 다니고 있더라고요. 한번 다 전신을 이렇게 깨끗하게 헹궈내고 그 다음에 샤워 젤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두피와 모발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몸보다는 여기 두피나 모발 쪽에 남아있는 소독 성분을 조금 제거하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세척하고 난 뒤에는 100% 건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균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축축한 데 있으면서 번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100% 건조를 시켜줘서 세균이 침투를 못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발이 젖어 있을 때는 말랐을 때보다 20% 정도 약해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나와서 머리를 수건으로 이렇게 말리시잖아요. 말리면서 이렇게 막 비비고 이런 행위는 좋지가 않습니다. 수건으로 만약에 닦으실 것 같으면 이렇게 꼭꼭 짜주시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면 이렇게 똑똑똑똑 이렇게 두드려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피 쪽을 말릴 때도 이렇게 막 이렇게 비비시지 마시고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해주듯이, 아니면 이렇게 꼭꼭꼭 눌러 주듯이 이렇게 말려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수영을 하고 난 뒤에 수영장 물에 염소 성분을 제거해 줄 수 있는 제품 같은 걸 한 가지 써주면 좋아요. 저는 샵에서 파마나 염색을 하고 나서도 알칼리가 잔류를 하잖아요. 우리 샵은 두피 케어도 해주지만 그걸 하기 전에 두피에 남아있는, 모발에 남아있는 알칼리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제품을 사용해서 1차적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제품은 SOD라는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을 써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두피가 많이 예민해졌을 때 있잖아요. 예민해지면은 가렵고 당기고 막 여러 가지 복합적인 증상이 일어나는데요. 그럴 때는 알로에는 보습하고 진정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수분이 많이 날아간 두피에 좋고요. 해초팩도 좋아요. 해초팩도 보습하고 이게 두피에 막을 조금 형성해줘서 이제 민감해진 두피를 조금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알로에나 해초팩이 힘들다면 저희 샵에서 사용하는 바이탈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바이탈이라는 제품은 여러 모로 쓰이는데 두피에 진정 효과도 주지만 두피도 보호해주고 두피에 영양도 공급해주고 민감해진 두피를 안정화시켜줍니다. 두피 쪽에 관련된 제품들은 그진 약산성을 띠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두피와 모발에 진정작용을 줘야 되고 안정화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제품을 구입하셔서 이렇게 뿌려주시는 것도 중요하신 것 같아요. 수영장 다니시는 분은 2, 3일에 한 번 정도는 두피를 진정시켜 주는 걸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수영장 다니시는 분들의 두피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영장은 우리가 염색을 해도 화학제품, 펌을 해도 화학제품, 여러 가지 화학제품에 노출돼 있잖아요. 근데 수영장까지 다니시다 보니까 이제 화학약품에 많이 노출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보다는 두피나 모발을 신경 써서 관리를 중요하고요. 모발이 또 많이 건조하잖아요. 건조할 때는 보습팩이라든가 이런 것을 발라서 보습도 이렇게 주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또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겨울철에는 더더욱 보습에 신경 써야 될 시기잖아요. 물도 더 많이 마셔야 되고.
저도 오늘 바빠서 물을 많이 못 마시는데 다 같이 하루에 물 8잔 정도는 꼭 마시도록 합시다. 오늘 영상이 수영하시는 분들이나 일반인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걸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안녕!